알로 친구들 잘 지내죠? 여러분, 노래 언제 하나요? 슬플 때인가요? 기쁠 때인가요? 노랫말이 좋아서 감성을 건드려서 따라 부를 때도 있겠죠? 오늘 본문은 노래에 관한 내용, 아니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통해 우리가 부를 노래가 뭔지 알아보자. 기도부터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밝고 따스한 성령님의 빛에 힘입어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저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들도 알다시피 내가 노래를 못하잖아. 그래도 노래할 줄은 알아요. 꼭 남에게 들려줄 필요는 없거든. 흥이 막 돋을 때나 감성 터질 때 노래를 와 하죠. 그래서 슬플 때도 노래할 수 있어요. 라떼는 말이야, 들장미 소녀 캔디라는 캐릭터가 있었어요. 주제가를 들어보면 참 애틋해. 괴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그러다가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진짜 애잔하죠. 뭐 나 혼자 쓸쓸해지면 거울 속에 나하고 얘기를 나누고 막 그런데 보면 캔디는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노래할 줄 아는 아이였어. 아니, 할머니였어. 그 말은 여러분 자기 정체성이 확고했다는 말도 되거든. 오늘 QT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도 그런 정체성 확고한 그리스도인이 되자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하면 싸우자, 노래하자입니다. 우리도 싸우고 노래해야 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럴지 오늘 본문이 좀 애립지만 읽어보세요. 내가 전에도 말했지만 성경의 시와 노래는 거기 맞는 운율, 대꾸, 리듬, 스웩을 잘 타야 잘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은 좀 어렵죠? 노래는 노래라고 하는데 이게 뭐 고려가요나 용비어천가 보는 느낌이야. 잘 이해가 안 돼요. 하지만 그 안에도 하나님의 지혜가 살아있다는 사실. 일단 오늘 본문은 승전가예요. 옛날에는 전쟁에서 승리하면 승전가를 불렀대. 월요일부터 등장한 사사 드보라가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억지로 부르는 것도 슬프거나 분해서 부르는 것도 아니라 너무나 기쁘고 감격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왜? 이겼으니까. 마치 월드컵 4강에 오른 것처럼, 레이드에서 승리한 것처럼 승리했다는 이유로 노래하죠. 하지만 노래의 주제는 야, 내가 잘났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길래 승리했을까를 알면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그걸 지금부터 더 깊이 알아보자. 사사기가 전반적으로 우울하다고 했잖아요. 왜 우울한 이야기인가요? 이스라엘이 막 죄를 지었거든. 샬롬의 땅에서 엔 샬롬의 선택을 하니까 우울한 거야. 범죄하니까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는 것도 당연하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두 가지 면에서 상태가 메롱메롱이야. 첫째, 오합지졸. 싸워서 이길 가능성이 하나도 없어요. 정신 상태가 글러먹었고 피지컬도 약해. 완전 쩔이야. loser야. 둘째, 우상숭배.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좋아하죠. 이런 애들을 데리고서는요, 아무것도 못해요. 안 하는 이만 못해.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승리하세요. 뭐라고? 이스라엘을 통해 승리하셔. 드보라가 노래 1절에서 부르는 내용이 그거예요. 2절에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을 이끌었네. 백성은 스스로 나가서 전쟁에서 나가 싸웠네 라고 해요. 완전 맨땅이던 이스라엘이 극적으로 정신 차리고 싸울 마음을 먹었어. 적군에게 막 달려들었어. 그랬더니 승리한 거야. 드보라는 그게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업적이라고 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분명히 싸우시는 분이야. 출애굽할 때도 싸워주시고 홍해에서도 기적을 행하시고 광야부터 가나안까지 모두 하나님이 앞서 칼을 휘두르셨지. 그러나 모든 전쟁은 하나님만 홀로 치르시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이스라엘끼리만 하는 고독한 싸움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싸우셔. 이스라엘이 뭔가 할 마음을 먹을 때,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려고 할 때 비로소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세요. 여기서 먼저 적용해 볼까? 하나님은 우리와 동역, 즉 함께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도 이기는 싸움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퍼질러 앉아 있으면 답답해서 내 혼자 한다는 분이 아니에요. 어떻게든 우리가 움직이게 하세요. 끊임없이 마음을 자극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빗자루나 마우스같이 도구로 사용하시기보다는 동역자로 함께 일하길 원하세요. 내가 나의 몫을 다할 때 하나님은 기꺼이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경건을 위해 뭔가 하려고 마음먹을 때, 그걸 실행할 때, 작은 것이라도 죄와 싸우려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 생각보다 더 우리를 강한 용사로 만드셔서 이기게 하시는 분이에요. 하려는 의지, 단지 그거면 됩니다. 늘 말하잖아요. 죄는 나 혼자 싸워서 뭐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러나 내가 일어나 대항하려고 하면 이깁니다. 백성이 스스로 나가서 전쟁에 나가 싸울 때 이길 수 있었어요. 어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분, 세상을 창조하시는 분이에요. 지구나 우주급 규모의 기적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읍시다. 그래서 드보라는 1절에서 결국 여호와를 찬양하여라고 해요.
드보라의 노래 2절에는 백성들이 무기력할 때 사사인 자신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해요. 7절에 나 드보라가 일어나기 전까지 이스라엘에는 용사가 없었다네고 하잖아. 하나님은 무기력한 우리가 일어나서 의지를 불태울 동기를 부여해 주시는 분이에요. 드보라를 보내서 으쌰으쌰 해주신 거지. 여러분, 하나님은요, 셀프 서비스를 강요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머그컵을 가져다 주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 컵을 들어 마시면 됩니다. 그 컵이 사람이든 환경이든 어떤 계기이든 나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신호라는 걸 명심하세요. 노래 3절은 모든 사람에게 노래하라고 청해요. 함께 하자는 거야. 누가? 10절 11절을 보니까 흰 나귀를 타는 고위층, 비싼 양탄자에 앉은 부자들, 길을 가는 평범한 사람들, 활 쏘는 군인부터 멀리 떨어진 샘물에 있는 여인들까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분을 전파하라고 해요. 자랑하라고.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라고 마음껏 외치라고. 노래의 4절은 경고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기게 하시는 분인데도 헌신하지 않은 이스라엘 지파가 있어요. 드보라는 12절부터 18절에서 하나님을 위해 싸운 자들, 싸우지 않은 자들을 분류하면서 꾸짖고 있어야. 싸우지 않은 너희들, 남의 집 불구경하듯이 무관심한 너희들, 그렇게 놀고만 있을래? 라고 비난하죠. 여기서 적용해보자. 어떻게 살아야 할까? 다시 물을게요. 여러분은 언제 노래하나요? 그리고 누굴 위해 노래하나요? 들장미 소녀 캔디는 참 씩씩하고 밝은 청소년이야. 하지만 여러분은 그런 꿋꿋한 생활 자세에서 끝나면 안 돼요. 웃어라, 울지 마라. 그렇게 나를 위한 노래만 부르면 안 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을 노래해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캔디가 되지 말고 용사가 되세요. 하나님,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하고 힘들어할 때 작은 시작을 위해 사람을 보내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동기부여를 콱콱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은 조그만 의지라도 보태서 더 경건해지려고 노력하고 작은 실천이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뒤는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세요. 이걸 믿고 오늘도 싸우고 이겨나가며 노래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힘들어도 울지 않게 해주세요. 그걸 넘어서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럴 때 저희를 도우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점점 추워지네요. 건강 조심하고요. 큐티로 마음의 건강도 잘 챙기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